제네시스 하우투 마이 제네시스 앱, 마이 제네시스를 활용한 차량 제어 방법, 마이 제네시스 준비하기. 마이 제네시스의 이메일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차량을 등록하면 마이 제네시스 앱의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차량 탑승 전 실내 온도 조절하기. 화면 아래 컨트롤 메뉴를 선택한 후 시동 공조 설정 메뉴를 클릭하면 핸들 열선, 시트 등 공조 시스템과 시동 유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시동 공조가 활성화되면 설정한 시간 동안 공조 시스템이 작동하여 차량 내부를 운전자가 원하는 최적의 환경으로 만들어줍니다. 차를 맡겨도 개인정보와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하기. 제네시스 홈 화면 메뉴에서 발레 모드 설정 화면으로 이동 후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발레 모드를 활성화할 수 있고 마이 제네시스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발레 모드 종료도 손쉽게. 마이 제네시스 앱 홈 화면에서 발레 모드를 클릭하면 현재 내 차의 위치 정보와 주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종료 버튼을 눌러 발레 모드를 원격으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하고 유용한 기능을 마이 제네시스 앱을 통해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